여러분 안녕하세요. 옥이네입니다. 요즘 코로나 십구가 갑자기 너무 확산이 돼서 아, 약간 좀 불안해지고 그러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그러시죠? 음, 어, 바이러스 확산뿐만 아니고요. 어떤 모임이라든가 단체 활동 이런 게 모두 다 취소되고 모이지 않, 모이질 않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경제도 많이 위축이 돼서 약간 불안하기도 합니다. 음, 우리나라도 이렇게 갑자기 막 바이러스에 전염된 사람들이 늘어나고 사망자도 한 명 생기고 그랬잖아요. 그런데 우리와 가까이 있는 이웃한 중국은 어떤지 궁금해졌습니다. 왜냐하면은요, 우리와 가까이 있는 나라이기도 할 뿐더러요. 제가 중국에서 이천 년도에 오 년이나 살다 왔거든요. 만 오 년을 살았으니 적게 살았다고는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중국에는 제가 아는 지인들도 참 많고요. 친하게 지냈던 중국 분들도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더 신경이 쓰이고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중국의 상황은 어떤지 제가 제 지인께 전화를 걸어서, 어, 물어봤습니다. 여러분, 지금, 지금 중국은 어떤지 저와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. 먼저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? 여기가 최초로 시작된 우한이라는 곳입니다. 여기 이렇게 무한이라고 써 있지만요. 이곳이 바로 우리가 부르고 있는 우한이라고 하는 곳입니다. 그리고 요 밑에 좀 내려오면은요, 광동성이라는 곳이 있죠. 광동성 안에 심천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이 심천이라는 곳이 제가 살던 도시인데요. 이곳은 서울 면적의 두 배나 되고요. 인구는 천육백만 명이 살고 있는 거대 도시입니다. 지금 보시는 거리는요, 심천 중심 거리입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이천십구 년 팔월 달의 거리 모습이고요. 연이어서 계속 나오는 이곳은 지금 이천이십 년 이월 달의 거리 모습입니다. 확연하게 차이가 있지요. 그렇게 북적이던 도로가 이렇게 한산하게 변해버렸습니다. 당연히 거리를 걸어다니는 사람들의 모습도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. 이곳은 중국의 한 아파트 입구입니다. 경비원이요, 들어가는 사람들마다 체온을 잰대요. 그래서 체온이 이상이 있으면은요, 들어가는 걸 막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중국 거리입니다. 요즘은요, 마스크를 하지 않으면 밖에 다닐 수 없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다들 마스크를 하고 있지요. 배달원도 그렇고요, 경비원들도 그렇고요. 그런데 큰일입니다. 마스크가 구하기가 너무 어렵대요.
그리고 이 학생은 중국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생인데요. 요즘 학교를 안 간다네요. 개학이 음, 연기가 됐대요. 그래서 학교를 가지 못하고 집에서 인터넷으로 공부를 한다고 합니다.
嗯，其实我不喜欢在家里面上网课，因为如果我在家里面上课的话，就不能像在学校上课一样，下课了能去找同学玩，然后也不能去，嗯，直接跟老师说一些问题，然后就觉得这样子不太好。
어, 이렇게 중국이나 홍콩이나 그리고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다 인접해 있기 때문에 더 확산이 될까봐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잖아요. 어서 하루빨리 이 무서운 전염병이 없어지기를 기도하는 마음 간절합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걱정스럽고 우려스러운 마음에 음, 중국의 상황은 어떤가 함께 알아봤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. 이 어려운 시기를 우리 모두 함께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. 옥이네TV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